이제 가오를 잡을 수, 가오를 잡으면서 사진 찍어서 올릴 수 있는 막 이래가지고 막 이런다든가. 지금 이제 번화가를 한번 놀러 가보는데요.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늦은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좀 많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 열심히 이제 중고 외제차를 샀을 때는 첫 번째 무조건 해야 될 것, 이제 뭐 아무 이유 없이 번화가를 가서 이제 번화가를 계속 돌아야지 이제 내가 이런 차를 탄다라는 걸 어필할 수 있겠죠. 이렇게 추워 죽는 날씨에도 뚜껑 열고 히터를 풀로 틀고 하면 안 추워요. 이게 그 open airing 오픈카 차량을 안 타보시는 분들 모르는데, 아 추운 날에 저 뭐하노 막 이런 생각 하거든요. 근데 막상 타보면 안 추워요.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도 처음에 나 저 날씨에 왜 열고 다니지 했는데 오히려 여름에 못 타요, 오픈카는.
어, 머리가 너무 뜨거워요.
응.
제가 포항 갈 때 느꼈죠, 한번.
그때 비엠더블유 탈 때 우리 자, 방지턱. 아. 또 이게 차량 같은 게 이제 급가속 해볼게요. 일단 아 이게 이제 매뉴얼 모드 들어갔다가 그거 드라이브로 다시 넣을 때 오토로 이렇게 탁 치면 됩니다.
방금 뭘 하신 거죠?
이렇게
어. 좀 차를 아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람은 절도 있게
<laughs> 지기주네요.
지기 주지요. 아, 콧물 나와라. <laughs> 자, 이 차 또 좋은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차로 유튜브를 볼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노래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노래를 들을 수 있어요. 이게 정말 좋습니다. 예. 아유, 콧물 나와.
저도 탈 때마다 뮤비 보면서 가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하지만 운전 중에 이런 거 보면 매우 위험하죠.
어, 많이 위험하죠.
야, 니 콧물 안 나오냐?
저도 나오는 중입니다, 지금.
아, 아, 콧물 나와.
<laughs>
나중에 코 풀어야겠다.
이게 이 차를 타서 콧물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밖에 오래 서 있어서 나오는 거, 콧물.
그러니까. 자, 일단 뭐 신나게 가야 되니까 이제 유튜브에서 들을 수 있는 각종 이사칠 뭐 이상한 그런 노래.
어, 팔 내미는 거 번화가 특징이죠.
이렇게 번화가를 돌 때는 이제 턱에 있는 마스크를 이제 올리고 이제 팔을 이렇게 내밀고 이렇게 운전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 armrest 올리고 여기 열두 시 방향 이러고 이제 좀 이렇게 색상 불명하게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이제 직진, 혹은 그냥 이렇게 하면서 저 횡단보도에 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 안 하는 척 하면서 이제 그냥 직진하는 게, 그런 게 이제 뭐 좀 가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번화가를 지금 왔는데 앞에 보시면은 아니 사람들이 없어요. 이러면 번화가 도는 맛이 안 나죠. 인정하시나요?
인정하죠. 사람들의 시선을 좀 느껴야 되는데.
그 따가운 시선, 각종 따가운 시선을 느껴야지 그게 진정한 양카 오너입니다. 예. 일단 뭐 아직 번화가 퇴장하기 전까지 가오를 열심히 잡아볼게요.
Move your body crazy, you will be my sexy lady, sexy lady, sexy lady. Follow me, yeah, we got it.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지기주지요?
아니 저기 예한씨,
예?
그 감성마력 떨어지게 그 뭐하는 행위입니까?
어, 이거 얼마나 따뜻한데요. 감성마열 이거 올라갑니다, 이거. 여자들이 보면 귀여워합니다.
혹시 아니 혹시 그 귀때기에 그 팔락거리는 거 뭐 강아지 귀때기예요?
아, 이게요. 여기 원래 단추가 있는데 여기가 터져가지고 그냥 같이 이렇게 해놨어요.
예. 아니 아니 많이 추워요?
아유, 많이 춥진 않은데 그래도 좀 패션을 위해서.
혹시 가, 가파?
어, 가파, 가파.
혹시 소위 말해 학창시절 때 일진이셨나요?
아, 그건 아니고 이거 스무 살 돼서 샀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거 어 이거 아 일단 그 아 모자가 이거 인사되네요.
어, 모자 인사된다니까요, 이거. 이거 얼마나 좋은 건데, 이거.
어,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혹시 그 예한씨는 오늘의 이제 뭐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오늘 좀 번화가에 사람이 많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
이제 보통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번화가보다 이제 각종 한우집, 소고기집 또는 이제 횟집 또는 장어집에 가오 잡으러 가면서 예, 뭐 옆에 뭐 손님을 태우고, 아니, 손님이라기보다는 이제 옆에 친구분을 태우고 가오 잡으면서 각종 이제 좀 비싼 음식점에 들어가서 뭐 그 좀 그런 차량이죠. 보통 이제 번화가에서는 좀 인사되는 차량, 소위 말해 좀 가오가 사는 사람 차량. 이 대부분 뭐 각종 이제 국산 일 점 육 또는 이 점 영 준중형 세단들, 소위 말해 포르테 쿠페, 아반떼 엠디, 케이 파이브가 이제 꽉 잡고 있죠.
아, 맞죠, 맞죠.
아니면 뭐 렌트카.
아, 렌트카. 일 번이죠.
솔직히 내 이 차, 솔직히 내 이 차로 있다 얘가 케이 파이브 렌트카는 못 이기겠다.
<laughs>
무섭다 그냥.
가고옥이다.
일단 뭐 아쉬운 이 마음을 뒤로 하고, 하, 다시 원래 있던 대로 가서 이제 최종 평가 내립시다. 노래 치고 가자. 이야, 날씨 죽이네!
죽이주네.
Move your body crazy, you will be my sexy lady. Sexy lady. Sexy lady. Follow me, yeah, we got it. Let's get this party started. Party starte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Lady. Go crazy.
I don't need to waste more time with you, you, you. I'm young, I'm sexy, I'm too fucking cool. I learned about what you do, so I choose my girlfriend. Not you, you, you. I live on my own. I do what I want. I live on my own. I do what I want. No boyfriend, no boyfriend, no boyfriend, no boyfriend, no boyfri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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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oyfriend, no problem.
머리 털기 치기 주네요. 아, 살아있네.
I do what I want.
그렇게 머리 털면 안 어지럽습니까?
아, 씨발. 아, 힘들어요.
<laughs>
아, 이게 다 먹고 살자고 하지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뭐, 못할 짓이 뭐가 있습니까?
자, 오늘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번화가 한번 돌아봤는데요. 뭐, 솔직히 오늘은 뭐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그지?
번화가에 사람이 많이 없네요, 오늘따라.
근데 우리가 맨날 너무 늦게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다. 다음에 좀, 조금 더, 좀 금요일이나 토요일 밤, 각종, 각종 이제 자동차 동호회 형님들이 이제 뒷감 쌍나 날릴 때, 어, 뒷감 쌍나 클래스 날릴 때 우리 가가지고 이제, 어.
맞다, 우리가 일찍 해보자, 좀. 사람들의 시선을 느끼면서. 오늘 송정해수욕장에서 수배요.
하여튼간에 뭐, 그렇습니다. 그냥 딱 제가 보기에는 이 차는 가오 잡기 좋은 차. 어, 중고로 사서 가오 잡고 일 년 정도 타다가 팔기 좋은 차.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일 년 동안 타다 팔라고요. 그 다음 이제 솔직히 좀 더 높은 급 가고 싶다.
램보르지니 가요 들어갑니까?
아, 솔직히 사고는 싶은데 돈이 없다 아이가.
아쉽네요. 저도 람보르기니 타보고 싶은데.
아예 돈 많이 벌면 람보르기니 타면 되지.
우리에겐 리스가 있잖아. 할부도 있고.
아이, 그것도 있다 아이가. 어차피 구형 람보르기니라 가지고 리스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우리 나이 때문에도 안 나온다.
아니, 간혹 가다가 이, 이 차가 뭐 할부냐, 아니면은 뭐, 뭐 부모님이 사줬냐, 뭐 그런 분들이 많은데, 이 차는 이제 순수 제 돈으로 산 거고, 이제 보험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간혹 가다가 뭐 또 전액 할부 아니냐라고 하신 분이 많은데, 제 나이 때 구형 외제차는 할부가 안 나와요, 승인이.
국산차도 할부 나오기 힘들어요.
네, 국산차도 할부 안 나옵니다, 저희 나이 때는. 그러니까 이제 할부나 뭐 그런 이제 각종 말들은 뭐 이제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 일단 뭐 아쉽지만 뭐 이쯤 돼서 마무, 마무, 마무리하기 전에 크락션 소리 들려줄게.
이 싸가지 없는 포르쉐의 클락션 소리 합니까?
시티 플러스 소리야.
아, 많이 싸가지가 없네요. 제가 앞차로 운전하고 있다고 칠 때 기분이 많이 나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오늘 뭐 여기까지 좀 아쉬운 대로 좀 대충 찍는 느낌이긴 하지만 대충 찍은 거 맞습니다. 솔직히 귀찮아요. 일단 그냥 제 차 보여드리는 거였고, 다음에 뭐 반응 좋으면 또 찍든가 하든가 할게요.